최신 LG 무선청소기 중에서도 눈길을 끄는 LG전자 엘지 코드제로 A9S AX921BH4 오브제 컬렉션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
Artlist.io.
강력한 흡입력 280W로 집안 구석구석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으며 1시간 사용 가능으로 넉넉한 청소 시간을 제공합니다. 충전은 4시간 만에 완료되며 스탠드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가격이 저렴하며 소음이 적어 사용이 만족스럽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벼우면서도 성능이 뛰어나 선물용으로도 인기이며 디자인이 세련되어 집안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룹니다. 배터리 부족 시 알림 기능도 있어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과 세련된 디자인, 그리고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들이 어우러져 LG 무선청소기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